안녕하세요.
안녕.
내가 이제 막달이어서 비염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laughs> 목소리가 변했어.
그러니까. 갑자기 추워지면 나도 비염 엄청 심해지거든.
어, 아,
근데 그럴 때 막 알러지 약도 언니 못 먹으니까 힘들 것 같아.
맞아. 근데 원래 비염이 심하지 않았는데 임신하고 이제 좀 심해졌다 생각은 들었는데 이제 막달 되니까 더 이런 비염은 처음이야 약간.
임신해서 그랬어?
그거 외에는 다 그래도 배가 이제 너무 나와서 <laughs> 숨 차는 거 빼고는 다 괜찮은데.
응. 응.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무도 임산부인지 모르겠다.
진짜?
이렇게 앉아만 있으면.
아직도? 아, 앉아만 있으면 맞아, 맞아.
어. 근데 이제 배가 많이 나왔어요.
제가 올해 이것저것 그래도 가방을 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산 가방 중에 완전 잘 되는 가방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소개를 하고 싶었어. 일단 그 중에 첫 번째는
오.
더로우 파크백이에요.
응. 구하기 어렵다던데?
근데 파크백은 그래도 생각보다 공홈 가면은 재고가 있는 편이야.
응. 응.
다른 가방에 비해서.
응.
마고백 이런 건 진짜 재고가 많이 없는데 파크백은 그래도 살만하고, 그리고 가격대가 일단 마고는 600만 원, 700만 원 하는데 얘는 US 달러로 하면은 한 1000불에서 2000불 사이에 살 수 있거든?
응. 응. 응.
그러니까 200에서 300 정도?
응.
그래서 약간 더로우 입문백 같이 한번 사봤는데 너무 잘 들어. 이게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조금 당황스러운 게 여기 안에 이 닫힘이 하나도 없는 그냥 이거 완전 열려있는 가방이거든?
응. 응.
그리고 그냥 이 끈으로만 묶을 수 있는데 이것도 잘 안 쓴 것 같아, 끈. 그래서 그냥 완전 오픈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저는 이걸 스몰 사이즈를 샀어요.
응. 응.
나는 미디움이 약간 스몰이라고 생각하고 샀던 것 같아. 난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생각을 했었거든.
아, 근데 막상 왔는데 작아?
막상 왔는데 좀 작아. 그래서 이렇게 숄더에 맸을 때 나는 조금 더 얘가 이렇게 늘어지는 쉐입이길 바랬는데 스몰은 약간 요 정도 딱 숄더에 딱 맞는 느낌?
음, 그냥 귀여운 느낌.
그렇지만 그래도 진짜 올해 1년 내내 엄청 잘 들었고, 그리고 미디움도 너무 사고 싶어요. 결론은 미디움이 되게 사고 싶다. <laughs> 스몰을 샀더니 미디움도 사고 싶다가 결론인 가방이야.
예. 음.
그 정도로 되게 만족하고 잘 들고 다니고.
이거 들어보고 싶었는데 소문대로 엄청 가볍다.
맞아. 엄청 가벼워요.
응,
그리고 딱 숄더에 안기는 느낌이 되게 좋아. 이렇게 착착 들어가는 느낌?
응, 응,
내가 이걸 살 때만 해도 한국에 매장이 없었거든. 그래서 사이즈를 볼 수가 없었는데 이제 그 신세계 강남점에 매장이 들어왔더라고요.
응.
그래서 제가 미디움 매봤는데 딱 좋아. <laughs> 계속 생각이 나면 내년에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름 컬러로. 얘를 사고 좀 지나서 또 샀어. 더로우를.
어머, 어머.
짠! 더로우 90's백인데 이것도 엄청 내 wishlist에 좀 계속 있었던 가방이었거든.
응.
근데 원래는 블랙을 사고 싶었는데 이 컬러가 또 약간 귀여워 보이더라고. 쉐입이랑.
어머,
그래서 샀어. 근데 얘는 사실 파크백보다는 조금 만족도가 덜한 게 가죽이 너무 섬세해.
진짜 말랑말랑. 이게 약간 가죽이 아니라 뭐라고 하지?
이게 무슨 <laughs> 그냥 말랑말랑한 천 같지?
베개, 베개 같지 않아?
아무튼 진짜 부드러운 가죽이었던 거야. 물 한 번 묻으면은 안 지워질 것 같고.
응.
그리고 막 이미 나는 이게 어디서 묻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또 묻고 나니까 안 지워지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약간 <laughs> 화장한 손으로도 못 만지고 밖에 나가서도 뭐 이렇게 손을 못 닦았으면 가방을 못 만지겠는 이슈가 있어가지고.
어디에나 내려놓기가 좀 무섭겠다.
그리고 이게 약간 스며드는 가죽 느낌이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워. 이거 막 들 수가 없어.
그러네.
안에는 이게 작아 보이지만 그래도 핸드폰도 들어가고 기본 화장품 수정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고 차키 들어가고 꽤 많이 들어가.
응,
진짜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고 귀엽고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약간 포멀하게 입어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한데도 잘 어울리지만 함부로 할 수 없는 아이.
응,
파크백은 가죽이 엄청 그냥 좀 막 들어도 마음이 편한 그런 가죽이거든.
응.
그냥 티슈로 닦으면 또 닦이고.
맞아.
데일리로 더 들고 싶다 하면은 파크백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더로우 백 이렇게 두 개를 들고 나니까 진짜 나는 너무 만족도가 높은 거야. 디자인도 그렇고. 그러니까 뭔가 심플함 속에 있는 멋스러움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새 딱 그거잖아.
요즘에 유행하는 거기도 하지.
유행하는.
계속 더 사고 싶은 가방 브랜드. 물론 옷도 되게 멋있지만 옷은 진짜 비싸더라고요.
응,
프라다가 있어. 프라다에서도 올해 이런 hobo bag, shoulder bag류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
응. 우리 옛날에 wishlist 했을 때 있었는데.
그랬나? 여름쯤에 샀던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완전 그냥 기본 숄더백이고 수납도 엄청 좋고 프라다에서 약간 데일리 bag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찾고 계시면은 얘 엄청 좋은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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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FW에 근데 또 약간 변형된 디자인으로도 나왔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파우치도 두 개 양쪽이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벼워.
그러니까. 어, 아, 그래?
진짜 가볍고 가죽도 말랑말랑하고 조금 오염을 근데 좀 덜 걱정해도 되는 그런 가죽이야.
오, 진짜 가볍다. 아, 응,
이렇게 짐이 많이 들어간 가방은 가벼워야 되거든.
맞아.
그래야 많이 넣고 다니니까.
그리고 뭔가 이 로고까지 프라다 갈색인 게 멋있는 것 같아.
맞아. 그리고 화이트 스티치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서 너무 심심하지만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어쨌든 이렇게 닫을 수 있는 <laughs> 지퍼가 있는 <laughs> 호보백이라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응,
너무 열려있으면 가끔 불안하지 않아?
그치.
얘도 숄더에 했을 때 딱 예쁜 기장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스트랩이 안 짧아서 좋다. 여기가 이렇게 세모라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너무 이렇게 길거나 내려갔으면 솔직히 너무 유행하는 쉐입이어서 오래 못 들 것 같은데 얘는 그냥 딱 기본 숄더백 느낌이어서 유행 안 타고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이거는 그냥 딱 요즘 유행하는 숄더백 하나 명품에서 사고 싶은데 너무 튀지 않는 거 없나 할 때 이건 저는 진짜 그냥 daily bag으로도 엄청 좋아서 추천하고 싶었어요.
응.
얘는 Gimaguas라고 들어봤어?
아니?
본 적 있을 수도 있어.
어머, 찡이 벌써부터 엄청난데?
이거를 내가 진짜 한 두 달을 기다린 것 같아.
아, 진짜?
이게 이제 Gimaguas 프랑카 백인데 작은 사이즈도 있고 얘는 그냥 그 노멀 사이즈거든요.
응, 응,
미니가 있고 이 사이즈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인스타에서 보고 외국 언니들이 너무 멋있게 드는 걸 보고 진짜 너무너무 사고 싶었었어요.
<laughs> 응, 응,
여름부터. 근데 진짜 맨날 sold out이다가 pre-order가 열린 거야. 그래서 pre-order를 했다?
어,
<laughs> 근데 만드는데 한 달 걸리고 배송하는데 거의 2, 3주 걸려가지고 내가 받은 건 거의 막 잊어먹을 때쯤 왔어.
응.
그리고 나는 좀 날씨가 더울 때 샀는데 <laughs> 이제 가을, 겨울이 돼버려서
그러니까 언니가 뭔가 더울 때 선택했을 것 같은 컬러야.
그리고 막 찡도 박혀있고 이러니까 좀 여름에 들기 되게 예쁜 가방 같잖아.
음,
근데 지금도 옷들이 다 어두워서 포인트로 드니까 멋있긴 하더라고요. 얘도 근데 수납은 엄청 좋고 요즘엔 다 이런 hobo 스타일이 유행이어서 그래서 반대편에는 이렇게 로고가 있고 앞에는 이런 찡 <laughs> 주머니가 있는 디자인인데 얘가 근데 실제로 매면 되게 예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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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엄청 포인트가 되지 않아, 룩에?
음.
그래서
코트에다가 매면 예쁠 것 같아.
이렇게 다들 메고 다니는 거 보고 내가 너무 사고 싶었다고.
얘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인데?
50만 원, 60만 원대?
음, 가죽이 엄청 야들야들거린다.
50만 원 후반대? 얘도 그래서 무게는 되게 가볍고 가방 자체는 스트랩이 이렇게 납작하고 두꺼워서 멜 때 불편하지 않을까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진짜 가벼워.
나도 처음에 이거를 어떻게 메고 다니지 이랬는데 전혀 아무렇지 않더라고.
음,
매볼래? 너 룩에 되게 잘 어울리겠다.
어? 내가 매야겠는데, 이거?
그치? 그러니까 이게 되게 찡이 엄청 과해 보이는데 메고 나면은 이런 룩에 엄청 포인트가 딱 된다니까?
오늘같이 좀 그런지한 느낌으로 입었을 때 어울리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얘는 팔로마울 가방이고 제가 팔로마울 가방도 엄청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음,
왜냐면 가격대가 한 50만 원대?
음,
인데 독특한 가방이 많아서 종종 구경을 하거든.
음,
근데 이게 아모멘토 갔을 때 있어서 그냥 한눈에 반해서 샀어. 얘가 이렇게 끈을 묶으면은 앞에 리본이
음,
되는 그런 귀여운 가방이야. 근데 쓰다 보니까 리본을 이렇게 맨날 메고 있진 않은데 원래 DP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음, 귀엽다.
그치? 그리고 얘도 들다 보니까 더 손이 자주 가는 게 가죽이 엄청 후들후들하고
가볍네.
가볍고 많이 들어가고 숄더도 이렇게 딱 두껍게 끈으로 돼 있어서 그냥 착 감기는 느낌으로 들기 아주 좋아.
음.
친구 만나러 갔을 때 이거 메고 가면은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
한번 매봐.
어깨에 딱 올라가면 잘 안 내려.
끈도 되게 긴 편이어서 편하겠다.
딱 붙는 니트 아니고 막 이렇게 나그랑 스타일 입을 때도 전혀 걸리지 않고 잘 쓸 수 있어.
응, 응. 방금 거랑 디자인이 거의 비슷하네. 이렇게 납작한 백.
맞아. 납작한 백. 근데 얘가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사실 쓸 때는 손이 더 많이 가는?
음,
왜냐면 이건 디자인 자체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막 어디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거라서.
뭐 아무데나.
쓰다 보니까 진짜 가죽이 더 말랑말랑해졌어.
근데 그런 가방들이 있어. 쓰다 보니까 더 뭔가 더 이뻐지고.
그치, 그치. 가죽이 aging 하면서 더 마음에 들어지는 그런 가방이라서 엄청 추천하고 싶었어요. 얘가 하늘색도 있는 것 같더라고.
음,
근데 이건 진짜 데일리 같이 자주 들고 싶었어서 그래서 저는 카키 샀는데 정말 후회하지 않아요. 올해 거의 사고 제일 많이 든 가방일 수도 있어. 그래서 팔로마 올해도 옷도 예쁘지만 가방도 되게 독특하고 한 4, 50만 원대 디자이너 가방 찾고 계시면은 팔로마울 한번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소개를 했던 적이 아마 이달의 소비인가?
어, 옛날에
여기서 우리가 소개를 했었어. 내가 샀을 때.
응.
얘는 포츠포츠 가방이고,
지금 보니까 진짜 빨강이다.
얘가 patent 가죽이라 더 막 블링 블링 빨강색이어서 포인트 백으로 잘 들었고 지금도 약간 기분 내고 싶을 때는 이거를 찾게 되더라고.
어. 여름에 잘 들었을 것 같은데, 뭔가.
큰 사이즈였으면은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사이즈가 딱 이 레드 컬러랑 너무 잘 맞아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미니 백 치고는 진짜 많이 들어가서 편하게 잘 들었어.
응. 응.
아직도 근데 포츠포츠 그 긴 볼링백도 많이 사시나 모르겠네.
그러게.
정말 핫했던 가방.
맞아.
<laughs> 그리고 이제 저거는 너무 쨍한 레드니까 요즘에 잘 드는 거는 이거? 이거 완전 내 데일리 백이야. 고민을 좀 했었는데 공개를 할까 말까.
응. 응.
이미 내가 인스타에서 많이 들고 다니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았어가지고 살짝 보여드리려고요.
응.
이게 저희가 이번에 아크로밧이랑 올해 마지막 콜라보로 준비한 가방인데 보스턴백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수납이
<laughs> 미쳤어.
그냥 미쳤어. <laughs> 말도 안 되게 많이 되고 그리고 너무 가볍고 그 전에 말했던 것처럼 왜 들면 들면 들수록 가죽이 약간 깃드는 가방 있잖아.
근데 나도 그거 완전 느꼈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면서 처음 받았을 때보다 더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처음 샘플 받았을 때보다 들면서 더 마음에 들어지는? 그래서 가죽이 aging 하면서 지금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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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데일리 백이야 요즘.
응.
그리고 얘도 숄더에 이렇게 맸을 때 착 감겨.
응.
그리고 사실 이런 보스턴백은 딱 숄더 하나 내려와도 좀 멋있는 느낌이 난 좋은데 이거 딱 그런 느낌이야.
응. 곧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최근에 산 가방인데 얘는 엣클립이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샀고 이게 W 컨셉에서 스웨이드 가방 진짜 거의 인기 순위 1위?
음. 음.
1, 2 하는 어쨌든 스웨이드 <laughs> 가방인데 얘를 내가 진짜 한 언제 샀지?
음.
몰라, 한 한 달 반? 전에 샀는데 뭐 배송 일자를 보고 사긴 했지만 진짜 오래 걸렸어.
오.
그래서 약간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려서 조금 짜증나고 있는 판에 받았는데 이게 후기가 엄청 좋은 거야.
음.
막 평점도 막 거의 4.9점이면 거의 만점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좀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받았는데 난 솔직히 첫인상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그냥 그랬다였는데 들고 다니다 보니까 왜 만족했는지 알 것 같아.
그냥 그랬다?
이게 스트랩 조정이 꽤 많이 되거든.
음.
근데 스웨이드 가방 중에 약간 스트랩 조정되는 게 사실 별로 없어서 이걸 진짜 최장으로 늘리면 숄더 백도 되고 tote도 되고 좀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더라고.
음. 돌리면은 좀 다른 느낌이겠는데?
늘리면 그래서 좀 늘어지는 느낌으로 좀 멋있게 들 수 있고 또 짧게 들면은 딱 요런 느낌?
음.
그리고 수납이 굉장히 괜찮아요.
크다.
아이패드 완전 들어가고도 남아. 아이패드 들어가고 뭐 그 외에도 더 많이 들 수 있어.
그러네. 많이 들어간다.
처음 봤을 때는 약간 잉 했는데 왜냐면 나는 이 버클이 막상 받아보니까 스웨이드랑 좀 안 어울린다 싶었거든.
음.
얘는 너무 차가운 느낌이잖아.
음.
근데 가죽이 아니라서.
가죽이 아니라서.
그래서 얘가 너무 이질감이 드는 거야, 나는.
음.
<laughs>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반품을 할까도 생각했는데 기다린 것도 아깝고 해서 들어보자 했는데 들어볼수록 그래도 만족도가 있는 가방이라서 인기가 많은가 봐요.
음.
그래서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나처럼.
그.
너무 인기가 많아서.
근데 뭐 가죽인 거는 또 저희가 곧 보여드릴 스웨이드도 있고 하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맞아. 우리가 하는 스웨이드 가방이랑은 진짜 좀 다른 느낌.
음.
짜잔. 드디어 내가 샀어.
잘 어울려.
미디움 사이즈.
음.
<laughs> 이것도 wishlist에 있었잖아, 미디움 사이즈.
맞아.
근데 제가 도쿄 태교 여행 갔을 때 스몰 사이즈를 들었는데 조금 아쉬운 거야.
음.
확실히 짐이 더 많아지고 이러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애기 나면은 스몰 사이즈는 더 <laughs> 너무 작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걸 핑계로 또 미디움 사이즈를 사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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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거 이번 FW 나온 컬러라서 되게 멋있지?
어, 부드러워, 그리고.
내가 산 건 양가죽이고 미디움 사이즈.
양이라서 이렇게 부드럽구나.
근데 전 스몰 사이즈도 양가죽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 부드러운 가죽이 좋더라고요. 미디움 사이즈가 근데 확실히 스몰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그래서 여행할 때 들고 다니기는 사실 나는 미디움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저는 이상하게 크로아상백은 여행할 때 잘 들게 되더라고.
음,
이게 아무래도 편해서 그런 것 같아. 크로스로 매기가 너무 편해서.
음.
엄마 여행 가실 때도 이거 빌려드렸는데 미디움 사고 싶다 그러시더라고.
사이즈가 확실히 차이가 있지.
딱 좋은데?
그래서 지금 이제 크루아상백 처음 산다 싶으신 분들은 미디움 진짜 사이즈 제일 좋은 것 같아.
미디움으로. 맞아. 스몰은 좀 작아.
조금 작아.
뭔가 그 핏이 아쉬워.
근데 라지는 또 너무 크거든.
너무 커. 너무 커서 또 잘 안 들게 돼.
올해 이제 산 가방들이라서 진짜 거의 1월부터 지금까지 산 가방들을 보여드린 거고 지금도 사고 싶은 가방이랑 옷이 많은데 확실히 만삭이 되니까 소비가 줄긴 하는 것 같아.
응. 응. 전혀 안 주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 컨텐츠에는 걱정이 전혀 없고요.
그치만 그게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또 폭발할지 모르는.
이제 안 참아도 된다? 응. 안녕.